기미년 삼월 일일, 일제로부터 민족의 자주독립을 선포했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로부터 무려 백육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독립선언서 낭독과 함께 또 한 번의 만세삼창이 울려 퍼졌습니다. 삼일절 백육 주년을 맞아 천도교 중앙대교당에서 열린 민족공동행사에는 종교계, 민족단체, 시민단체, 해외동포 대표 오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우리나라가 독립운동을 하는데 주도적 역할을 했던 천도교의 중앙대교당. 민족의 역사가 서려있는 이곳에 모인 후대들은 엄숙한 마음으로 애국영령들의 숭고한 희생을 기렸습니다. 백육 년 만에 다시 울려 퍼진 그날의 함성, 애국투사들의 헌신이 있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음을 기억합니다. 삼일운동 당시 천도교, 기독교, 불교 등 종교 지도자로 구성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이 민족의 혼을 일깨웠습니다.
우리가 봉착한 이러한 어려움이 백육 년 전 삼일 혁명을 다시금 절실하게 생각하게 합니다. 인류가 평등하고 존엄하게 만물과 조화롭게 살아가는 세상을 앞장서서 만들겠다는 우리의 다짐은 분열된 사회를 통합하고 나아가 남과 북을 하나 되게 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국민 대화합의 길 삼일 정신으로 열어갑시다.
이번 민족공동행사에서는 특별히 국민통합자문회의 출범을 위한 발족선언식을 가졌습니다. 국민통합자문회의에는 한국근우회를 비롯해 단군 민족평화통일협의회, 한민족운동단체연합 등 백삼십여 단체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조국을 위해서 몸 바쳐간 위대한 영웅들의 영들이 지금 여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단군 할아버지의 홍익인간 정신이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위대한 정신이기 때문에 사 대 강국에서 그렇게 뺏어보려고 애쓰는 나라가 대한민국. 근데 여기 위대한 여러분들하고 다섯 분만 있어도 우리나라 국민 통합합니다. 근데 우리 대표 대종교, 천도교, 기독교 대표 너무 많은 분들이 여기 와 계셔서 걱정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독립운동이 보여준 평화와 사랑의 정신이 다시 필요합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민족 대표 여러분들의 힘이 우리가 똘똘 뭉쳐서 대한민국을 통합하는데 앞장서기를 약속합시다.
삼일절 행사에 참여한 각계 지도자들은 국민통합자문회의 설립을 통해 삼일운동 정신을 계승하고 국민화합과 사회통합을 이루어 국론 분열을 극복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글로벌 사이버 대학교는 비티에스 모교 대학입니다. 그리고 우리 대학의 건학 이념이 홍익인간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학이 학문에만 그치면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가 발전에도 적극 동참해야 된다 해서 저는 오늘 국민통합자문회의도 앞으로 적극 참여하도록 그리 하겠습니다. 지난 천구백십구 년 우리 선조들이 우리 신분과 계급, 종교, 성별 모든 걸 초월해서 온 한마음으로 조국의 통일과 평화를 위해서 한마음으로 뭉쳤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만약에 우리 선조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모습을 볼 때 과연 그 모습이겠냐? 삼일 정신이 온전하게 계승되고 있는지 오늘 이 자리에서 한번 반추해 볼 필요가 있고요. 우리가 뿔뿔이 헤어지지 않습니까? 오늘 이 기념식 행사가 하나로 하는 그런 출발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일 독립운동이 우리 천도교 어르신들을 비롯한 우리 민족의 종교 지도자들이 이룩한, 종교 지도자들이 단합해서 이런 평화적인 시위를 한 것은 저는 처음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 천구백사십팔 년에 남한과 북한의 각각의 독립, 이것은 일제의 엄혹한 시절에 목숨을 걸고 운동했던 우리 선열들이 바라던 진정한 독립은 아니었어요. 삼천리 강산이 하나 되고 팔천만 동포가 하나 되는 그런 온전한 독립이지 이런 불완전한 독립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국민통합자문회의를 하신다고 그러는데 진짜 잘하시는 거예요. 국민통합자문에 그치지 말고 민족통합으로 우리가 나가야 돼요. 여기 계신 분들께서 제이의 독립운동, 제이의 건국운동을 여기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민족단체들이 나서야 돼요.
행사장 앞에는 참가자들이 나라사랑과 겨레사랑의 마음을 담아 손도장으로 태극기를 만드는 뜻깊은 순간을 가졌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태극기는 삼일절의 의미를 고취시키는 소중한 조형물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 굉장히 나라가 분열되어 있고 많이 혼란스러운 상황인데 여기 오신 분들이 다들 되게 화합을 원하고 그다음에 나라의 평화를 진짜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되게 이렇게 긴 시간이었는데도 사실은 저도 그런 걸 많이 공감하기 때문에 되게 뜻깊었고 종교를 떠나서 정말 하나로 많이 뭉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 열사와 의인들께서 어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많이 희생했다는 것이 많이 와 닿았고 또 그런 정신을 기려서 우리도 이제 그런 조상님들의 그런 것들을 어 잘 수신하고 어 우리나라가 잘 될 수 있도록 우리나라 청년으로서 또 제 역할을 잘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이 삼일 정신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 민족의 자주성, 독립성, 그리고 우리 민족뿐만 아니고 세계 모든 어, 나라들이 스스로가 힘을 내서 함께 좋은 세계를 만들어가자는 그런 사회 동포주의 어, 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홍익정신인데요. 저는 대한민국이 이제까지 한강의 기적을 경제적인 측면에서 많이 성장 발전시켰다면 이제부터의 대한민국은 정신 측면의 어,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다면은 모든 민족단체, 우리 시민사회단체들이 한마음 한뜻으로 공동의 하나의 목표를 가진다면 그것은 우리 민족이 단일 민족이고 그 단일 민족이 세계 평화를 실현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정신이 삼일운동의 근간이라고 봅니다. 저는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가 다 함께 참여해서 삼일 정신, 그 근본 정신인 홍익 정신으로 하나 돼서 전 세계 진짜 K-스피릿으로 힘차게 뻗어나가는 그런 대한민국을 새롭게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정신 지도국의 중심이 될 겁니다. 대한민국 화이팅입니다.
삼일운동은 우리 겨레를 왕정시대에서 공화정시대로, 왕토는 국토로, 백성은 국민 시민으로 새로 태어나게 하였으며 우리 민족 독립의 구심점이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설립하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인류평등의 대의와 우리나라를 통해 동양평화를 넘어 세계평화와 인류공영에 기여하겠다는 결의가 담겼던 기미 독립선언서. 전 국민이 단결해 일어선 삼일운동 정신과 그 숭고한 뜻을 이어받아 백여 년이 지난 오늘날 종교인들이 다시 하나 되어 국민통합, 민족화합, 평화통일을 이룩하는 위대한 업적을 향해 나아갑니다. 천지TV 김영철입니다.